시흥 배곧신도시 고압선 매설을 두고 주민들의 원성이 큰 상황입니다. 주민들은 성명서를 들고 한국전력공사를 찾아 집단 시위를 벌였는데요. 어떠한 타협도 없다며 백지화를 촉구했습니다. 김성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흥 배곧신도시 주민 사십여 명이 한국전력공사 경인지사 앞에 모였습니다. 한전이 신도시 내부를 관통하는 삼십사만 오천 볼트의 고압선 매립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이 단체 행동에 나선 겁니다.
한전의 금박 배곧을 관통하는 초고압선 전력선 매설 계획은 대한민국 국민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중대한 범죄 행위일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헌법을 위반하는 행위에 다름하지 않는다.
주민들이 반발하는 가장 큰 이유는 건강상 문제입니다. 전자파로 인한 각종 암 유발과 어린아이들의 성장에도 큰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또 삼십 미터 이상 깊이의 고압선을 매립한다고 하지만 지반 침하와 싱크홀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문제 삼았습니다.
시흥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명분도 없고 타당하지도 않은 주민 밀집 지역으로서의 초고압선 매설 계획은 즉시 중단되어야 하며 이를 위해 우리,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한전 측은 이 사업이 국책사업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시흥과 인천 지역의 원활한 전력 공급을 위해 공사를 진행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또 조만간 주민들과 공청회 자리를 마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배곧 주민들은 생명을 담보로 하는 사업이라며 어떠한 타협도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Btv 뉴스 김성원입니다.